안녕하세요 형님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인데 삼십칠 레벨부터 많은 무과금 유저분들이 객사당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사십 레벨까지 임무나 의뢰 퀘스트 없이 찍어야 메인 퀘스트가 다시 진행되기 때문인데 삼십팔 레벨업 할 때 필요한 경험치는 무려 칠천구백오십오만 경험치입니다. 아니 공속도 느린데 이걸 어떻게 올리라고. 그래서 이것을 자는 동안이나 잠수사냥 혹은 자동사냥으로만 돌렸을 경우 삼 일 만에 일 업이라는 놀라운 수치가 나옵니다. 하지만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무슨 게임인가요? 수동 게임이죠. 수동으로 조작했을 경우 경험치를 얼마나 더 빨리 올릴 수 있는지 한번 측정해봤어요. 일단 반복 퀘스트를 제외하고 카라의 미궁 일 층에서 한 시간 동안 수동 사냥을 했을 경우 삼 퍼센트 정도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무과금 스칼드 전투력 사만 천 기준인데 이 자리는 제가 봤을 때 아주 열렙하기 딱 좋은 명당 장소가 될 것 같아요. 한 시간에 삼 퍼센트 정도니까 삼십오 시간이면 일 레벨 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여기는 낙사할 수 있는 구간도 있어서 귀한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개꿀팁이 있습니다. 낙사는 경험치 손실 페널티도 없고 무엇보다 마나가 바로 풀로 찬다는 점에서 활용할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아요. 사망 업적도 있어서 달성하면 은화도 챙겨줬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발할라 발키리의 전당 한 시간 경험치랑도 비교해봐야겠죠? 정예 이십칠 레벨 경험의 방에서 십 퍼센트 올리는데 오십 분이 소요됐습니다. 오백 분이면 일 레벨을 올릴 수 있다는 건데 여덟 시간 정도가 걸리겠네요. 그런데 정예 이십오 렙 지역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오십 분 동안 독차지해봤더니 한 마리당 주는 경험치는 조금 더 적더라도 몬스터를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서 그런지 총 획득한 경험치량은 십삼 퍼센트 정도로 삼 퍼센트 더 앞섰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치를 많이 주는 경쟁이 치열한 경험의 방보다 경험치를 조금 덜 주더라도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경험의 방에서 사냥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에요. 또한 삼십오 렙 발할라 발키리의 전당 지역은 생각보다 몹이 너무 아파서 몰이를 하다가 죽기도 하더라고요. 이 게임 가면 갈수록 무과금에게는 살아남을 수 있는 여지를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최대한 다이아 파밍 가능할 때 빨리빨리 판매해서 영웅 발키리와 영웅 디시를 가져가 볼게요. 아니 근데 드랍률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런지 강화 아이템들이 전혀 안 팔립니다. 팔 강 컬렉템 시대도 많이 내려갔고요. 그럼에도 현재 이천이백오십오 다이아를 파밍했는데 앞으로의 미래가 많이 걱정됩니다. 이거 쌀먹 가능한 거 맞지? 참고로 발할라 던전 시간 다 쓰시면 카라의 미궁 일 층에서 몰이 사냥하시면 저처럼 무과금이지만 빠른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위치는 바로 여기에요. 마지막 보스 전방. 채널도 여러 개니 사람 없는 채널에서 수동 사냥하시면 그나마 가장 빠르게 사십 레벨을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안녕.